음, 프로호로프카. K 구일한테는 그렇게 나쁜 맵은 아니거든요, 지금. 어차피 저격하는 탱크라서 나쁜 맵은 아닌데, 적 탱크들이 지금 구축들이, 어, 은신 좋은 구축들이 너무 많네요. 아군 구축들에 비해서. 어? 이거 클렌저, 아니 이거 저거 그 현금 판매 위장인가요? 어? 저 이쓰리 또 지든데? <laughs> 이쓰리 또 지셨어요? 아, 저게 승률 십칠 퍼센트입니다. 십칠 퍼센트. 아, 말이 됩니까 이게? 십칠 퍼센트가? 비켜. 야, 비켜. 이거 빨리 잡아야 돼. 네, 잡았어. 나이스. 일단은 적군의 유일한 경전을 잘랐죠. 어. 이제부터가 관건인데, 왜 이 아군 구축들 왜 저러고 있는 거야? 잠수야? 또 잠수야? 잠수네. 스콜피온. 이제 우리 경전이 뭘 해야 되는데 안 하겠죠? 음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게 경전 역할을 해야죠, 뭐. 네. 아무 역할도 안 하다가 그냥 갔죠. 저게 지금 그, 아, 좆됐다. 뭐가 있지 앞에? 안돼, 안돼, 안돼. 안돼. 어, 얘네 일 번 라인에 뭐 없다. 이렇게 안 맞는다는 건. 자, 일단 후진. 아, 일단은 잠깐 사릴게요. 얘가. 아이고.
야, 이거 분위기가 좋지 않다. 이거 너무 저격이 심한데, 아군. 제 생각에는 유데스가 앞에 있는 것 같아요. 아, 스트라브, 스트라브. 유데스 말고 이거 스트라브. 스트라브나, 스트라브 둘 중에 하나가 있는 거거든요, 지금. 네. 지금 맵 어려우시다고요, 인상님? 그러니까 이 맵 같은 경우는 뭐 저격밖에 답이 없어요. 경전이 잘해야 이기는 맵인데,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라인이 더 이상은 못 가거든요. 그리고 상대방이 지금 여기 들어온 것도 여기 들어오면 여기가 위험하고, 그래서 여기서 많이 올라가면 이제 여기에 맞아요. 그래서 여기서 한 중간쯤 올라가서 여기 쏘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 쪽 이쪽이 좀 불리하다 그러면 이쪽 가면 되고. 그래서 지금 미니맵 보니까 그렇길래 저는 그쪽 가려고요. 네. 음, 이쪽이 지금 적군이 많잖아요. 한 번에 훅 내려오면 여기 밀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를 이용해서 좀 딜을 하려고 지금 그 자리로 가려고요. 어차피 여기 있어봐야 뭐 되는 게 없어요. 네. 스트라브들이 있어서 내가 먼저 스팟했잖아요, 방금 전에도. 그죠? 네. 저는 분명히 스-, 스트라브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음. 네, 지금 그래서 비 구 가고 있어요. 네. 비 구에서 이제 언덕 해, 때려주려고. 어이, 좋은데? 음. 비 구를 가려 그랬더니 여기서 조금만 보다 가야겠어요. 야, 너 무리하는데? 너 자주포 두 대인데 임마. 아, 또 중앙. 아, 얘가 사 점 구 초구나. 칠공아이 이제 안 올라오겠다. 네, 맞아요. 저격 말고는 할 게 없어요. 삼, 이, 일, 삼, 이, 일, 삼, 이, 일, 삼, 이, 일. 네, 여기 오길 잘했죠, <laughs> 지금. 아까 미니맵 보다가 여기 와야 될 것 같아서 온 건데. 네. 야, 이칠칠 살렸다. <laughs> 얘네 지금 식겁했을 거예요. 내려올라다가 <laughs> 다 죽어가지고. 예. 예. 우리 일사공은 터졌지만 <laughs> 이칠칠은 살렸다. 이거 밟으면 자주포 또 오겠지? 쏘겠지? 쏠 거야? 나무를 빨리 쓰러뜨려 놓고 잠깐 빠져야지. 이제 언덕이 몇 명 안 남았잖아요. 그죠? 저 티어밖에. 그래서 이칠칠하고 같이 언덕 가가지고 칠공오를 쏠게요. 네. 음. 아, 아까 삼팔공오 자주포를 포탑에 그대로 맞았구나. 방금 전에 이 탱크의 최대 장점을 활용한 거죠. 연사 좋고, 예, 명중률 좋고. 뭐, 나 뭐, 뭐 하라고. K 구십일, 뭐 어떻게 하라고. 내가 뭐 어쩌는데. 아, 명중률 하나는 진짜 좋다. 아, 상대방이 시체들이 있으니까 시체를 끼고 언덕 스팟을 한번 살짝 해볼게요. 음. 없네? 아, 이것도 내가 와가지고 얘네 또 이러 하다가 밀릴 것 같은데, 느낌이. 아, 이거 봐. 아, 이 새끼들 이럴 줄 알았어, 내가. 음. 응? 민 잠깐 나가 있어요. 아빠 금방 이제 끝, 끝나요. 어, 어, 금방 나가 있어요. 어, 이니도 나가 있어요. 어, 문 닫고요. 아빠 금방 갈게요. 음. 이제 얘 안 올라올 건데, 칠공오에는. 그죠? 자주포 잡았고, 이제 언덕 스팟 간다. 아, 이거 언덕 스팟 해줘도 못 잡을 애들인데. 음. 언덕 스팟을 해줘봐야 못 잡을 애들이라서. 생각을 하자, 생각. 내가 밀고 들어간다 한들.
밀고 들어간다는 듯. 아군 애들이 잡아줄 애들은 없어. 그럼 나 혼자 잡아야 된다는 소린데. 전차 승무원 옮기는 거 승무원 수가 다르면 못 옮기나요? 네, 그 못 옮기는 건 아니고요. 일부를 못 옮기죠. 다 못 옮기는 건 아니고 일부를 못 옮겨요. 일부를. 아, 어떻게 하라고 임마. 나도 가고 싶어. 근데 네가 여기 뭐 가면 싸줄 거 아니잖아. 네, 옮길 수는 있어요. 근데 다는 못 옮겨요. 다. 그릴래 이거 봐. 아씨. 이거 가면 죽거든요 지금. 잠깐만. 한번 살짝 내밀어 볼게요. 오케이. 됐어. 좀 도와줄 생각이 없니 친구들 혹시? 이거는 답이 없다. 가자. 어? 잠깐만, 그릴레 좀 쏘고 가자. 아, 잠깐만. 달려 내려간다. 달려 내려간다. 빨리 내려가야 돼. 음. 여기부터 찌롱. 또 나 못 쏘지롱. 아! 어? <laughs> 잠깐, 씨. 궤도에 씹혔네? 아, 내려가서 이제 칠공오에 이제 엉덩이를 까면 되겠죠? 음, 아, 어렵게 이겼다. 그 무전수는 <coughs> 인상님 그 트리가 미국 트리죠? 미국 트리 무전수는 나중에 골탱에는 또 무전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마냥 파시면 안 됩니다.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. 네. 야, 좀 여기까지 왔으면 가야지 않겠니, 니네? 좀 가, 인간들아, 좀. 니네가 가야 내가 칠공오에이를 잡지. 아, 이 답답이들 진짜.
맞잖아, 씨. 쌌어. 어. 아, 진짜 이 거지 같은 놈들 진짜. 욕을 안 할라 그래도 <coughs> 안 할 수가 없어, 하는 거 보면. 네. 지금 나비로스님이 잘 설명해 주신 게 맞고요. 근데 이제 저기서 조금 제가 부연 설명을 조금만 더 하자면, 그 승무원 해당 스-, 해당 탱크에 맞게 재훈련을 해줘야 되거든요. 네, 해당 탱크에 맞게 재훈련을 해줘야 되는데, 그 재훈련은 어떤 저기 골드로 해주는 게 제일 좋, 좋은데 그때그때 할인을 하거든요. 아, 이제 또 카논에 또 남았네. 골드, 골드 할인할 때 백 퍼센트로 재훈련해주는 게 좋아요, 제일. 네. 웬만하면 골드 할인해주시는 게 좋아요. 아, 골드 변경해주는 게. 네. 아, 인상님이 저 한섭에서 하시고 오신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. 그냥 완전 이제 처음이시구나. 어, 인상님 어떤 탱크예요? 어떤 탱크? 미국, 미국 타고 계시잖아요. 그죠? 네. 아, 이겼다. 십칠 퍼센트짜리 이겼어요. 아, 빵태 이 새끼들.